다다 판다 다 예 그래 다다다 예.
내 이름은 판다.
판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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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생방송 판다다 판다 판다 판다.
진짜요? 다 팔아요?
자, 혜리야, 구석구석 닦아라. 다 보고 있다.
저 열심히 닦고 있거든요. 오빠나 말이나 하지 말고 열심히 닦으세요.
혜리야, 나는 말이야 아주 열심히 하고 있어요 지금.
어머머머머, 초롱아, 혜리야, 너희들 청소하고 있는 거야?
자, 사장님, 이럴 때일수록 말입니다. 우리가 이 위생에 철저한 이 신경을 기울여야 할 때라고요. 아시겠어요?
근데 손소독제가 안 보이네?
손소독제요?
<laughs> 이거 떨어져가지고 새로 갖다 놓는다는 거 깜빡했네요. <laughs> 자, 오빠 손 소독하세요, 빨리.
정신을 안 차려. 알았어, 알았어. 주세요.
손 닦, 네.
응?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너도, 너도. 응, 너도, 너도. 자. 자, 이거 구석구석. 야, 손톱 밑에까지 다 해야 돼. 여기가 제일 병균이 많다고. 병균이 여기 밑에.
아, 너 꼼꼼하게 닦고 있어요.
어우, 초롱아, 잔소리 좀 그만해. 근데 너희들 마스크는 안 하니?
마스크 해야죠. 제가 마스크를 다 준비를 했습니다. 제 마스크 없어, 설마?
<laughs> 놓고 왔나 봐요. <laughs>
야, 너 진짜 큰일이다. 어? 아니, 요즘 같은 때 마스크를 안 끼고 다니면 안 된다고요? 아시겠어요? 자, 사줄 테니까 뭐, 자, 하든가.
왜요?
아니, 뭘 왜야. 요즘 같은 때는 이 마스크가 뭐 기본이에요. 어? 뭐 기본적인 예의 뭐 그런 거라고.
아니, 알죠. 아는데 이거를 왜 오빠가 사주는데요?
혜리야, 생각을 해봐. 나 혼자만 할 수 있어? 이렇게 바이러스가 넘치는데 나 혼자 하면 어떡해? 같이 해야 같이 예방이 되지. 그래야 나도 안 옮고 너도 안 옮고.
아, 그러니까 저를 걱정하는 게 아니라 오빠가 어떻게 될까 봐 지금 그게 걱정이 돼가지고 저한테 마스크 해주고.
너 어떻게 그렇게 말할 수가 있니? 나는 혜리를 너무 생각하는 마음에 이 간절히 우러나오는 마음에서 좋지만 뭐 같이 예방도 되고 좋다 뭐 이거지. 자, 혹시 말이죠, 우리 판고리 여러분들도 말이죠, 바깥에 나갈 때, 그러니까 이 밖에 외출할 때는 꼭 마스크를 쓰셔야 돼요. 아시죠?
근데 오빠 마스크 다 떨어졌어요?
벌써? 아, 그러네?
아유, 이 마스크 없어서 못 판다더니 그 말이 진짜였네요. 아, 주문이나 다시 넣어놔야겠다.
그래, 빨리 주문해, 주문해. 야, 그건 그렇고 말이야. 나는 어우, 야, 청소를 너무 열심히 했더니 피곤하다, 피곤해.
아, 저도 너무 피곤해요. 아, 이런 피로가 뭔가 확 풀리는 그런 좋은 방법 없을까요?
피로가 풀리는 좋은 방법은 우리 판고리 여러분들이 알고 계시죠? <laughs> 자, 여러분만의 피로 회복 방법이 있다면 말이죠. 아시죠? 자, 6월 이보단 좋을 수 없다 이벤트 사장님 손 게시판에 남겨주세요.
<laughs> 그럼 추첨을 통해 우리 판다 선생님이 선물을 쏩니다. 빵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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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빵야.
빵야.
갑자기? 그건 그렇고 잠깐만. 지금 시간이 7시 33분인데 올 때가 됐는데 왜 안 오지?
신동이요? 어, 저기 오네요.
응. 어디? 아이고.
조룡이 삼촌, 조룡이 삼촌.
신동아, 안녕?
신동아 왜 그래?
아, 신동 왜 그래?
너 어디 갔다 와? 너 왜 이렇게 지쳐 보여?
어머머머머.
왜 그래?
너무 지쳤어요.
그러니까 왜?
온 동네를 막 이리 뛰고 저리 뛰고 온 동네 방네를 다 돌아다녔더니 어머, 지쳐버렸어요.
응.
아니, 왜?
아, 그게요. 사실 마스크 좀 사려고요.
응.
그런데 이 가게를 가도 똑 떨어졌다 그러고 저 가게를 가도 똑 떨어졌다 그러고 똑똑똑똑똑 다 떨어졌지 뭐예요. 아, 역시 뭐든지 다 파는 판다다 편의점엔 마스크는 당연히 있겠죠? <laughs>
어? 아, 우리 편의점도 마스크 다 떨어지고 없는데.
타란.
보시죠, 손님.
여기서 이까지 주세요.
아무것도 없어요, 고객님.
어떻게 된 거 진짜 없는 거예요? 제 창고에도 없어요?
없어. 아니, 그게 아니라 요즘에 그 신종 코로나 바이러스? 그것 때문에 사람들이 마스크를 너무 많이 사가지고 아예 재고가 없어.
아, 그러면 어떡하면 좋아요? 마스크 사야 된단 말이에요. 진짜 어떻게.
어, 신동이 또 마스크 없어? 그러면은 이거라도 할래?
뭐 하자는?
응?
이건 내가 준 거잖아. 내가 준 거 신동이를 왜 줘?
아니, 근데 신동이가 마스크 없다잖아요.
알았어, 야, 내 거라도 쓰든가.
어떻게 초룡이 형은 이렇게 친절할 수가 있다. 감사합니다. <laughs>
그래. 오메?
그래? 잠깐만. 근데 왜 이걸 두 개 다 가져가?
잠깐만. 그래.
아, 그럼요. 당연히 둘 다 가져가야죠. 내가 하나만 가져가면 그거 다른 사람 성의를 무시하는 거잖아요. 그럼 상처를 얼마나 상처를 받겠어요. 그러니까 저는 두 사람의 마음을 다 가지려고 이렇게 두 사람을 배려해서 제가 다 가져가는 거예요. 아시겠어요?
잠깐, 스탑.
왜요?
스탑.
동작 그만.
뭐 하는 것이요? 내놔!
보자, 보자, 보자.
와, 이게 다, 이거 뭐야?
와, 이거 다 마스크잖아. 아니, 신동아, 마스크가 이렇게 많으면서 이거 지금 우리 거 왜 가져간 거야?
이거 뭐야?
와,
마스크가 그게 많다뇨. 전혀 많지가 않죠. 모자랄
지금
야,
지경이에요.
가방이 꽉 찼는데?
많잖아. 야, 종류도 다양하다. 야, 이게 다 뭐야? 너 설마 네가 그 유명한 마스크 사재기?
아, 아니거든요. 이거는 엄마 거고, 이거는 아빠 거고, 이거는 삼촌 거고, 이거는 외삼촌 거고, 이거는 고종 당수 거고, 이거는 팔촌.
고종당수?
그만, 그만. 이게 사재기 맞잖아.
11살이 무슨 사재기를 해?
어?
사재기라뇨? 사재기는 어떻게 하는 거예요? 제기를 4개를 차려면은 다리가 4개가 있어야 되는데 그럼 그게 사재기인가요?
그 재기가 그 재기가 아니야. 어?
그러니까 봐봐. 한 번에 몰아들여서 사는 거, 한 번에 확 몰아서 사는 거를 사재기라 그러잖아.
응.
아니, 어쨌든 저는 필요해서 산 거고요.
좀 챙겨놓자. 우리 팔자.
챙겨놓자, 우리 그냥 이따 가져가자.
아, 무슨 소리 하시는 거예요?
<laughs>
이거 제가 이거 돌아다니면서 산다고 얼마나 얼마나 제가 지쳐있는 상황인데요.
지쳤어? 어? 야, 내가 재밌는 거 알려줄까?
응, 응.
하나만 좀 내가 재밌는 거 알려줄게.
네, 알았어요.
너 그거 알아?
이거 내 거.
야, 이 지쳤다라는 말이 사실 옛날에는 설사하다였다.
네? 아니, 그건 또 무슨 말이에요? 빨리 얘기해보세요.
하나만 더 주면 안 돼? 왜 그래?
아, 괜히 설사하다는 얘기
오빠예요?
나 아니야.
나오니까 지금 배가 꾸룩꾸룩 하잖아요. 왜 갑자기 배가 아프지? 아무래도 안 되겠어요. 설사 때문에 저 먼저 가보도록 할게요. 얘기 듣고 싶긴 하지만 잠시 후에 시원한 상태로.
응. 갔다 와.
그래, 신호. 너는 얼른, 잘했어, 잘했어.
갔다 와.
너 얼른 화장실 가고, 우리는, 응.
<laughs> 야, 걔 지쳤나 보다. 걔 지치려 하나 보다.
그러니까 지쳤나 보다.
응.
우리는 옛날로 갈 준비하고, 그럼 우리 판골 여러분들은 에헤리디오 보고 오실게요.
좋습니다.
다들 위치로 찹찹찹. 안녕하세요. 여러분, 저는 잭디고요. 여기는 에헤리디오입니다. 후후후후. 오늘도 잭디가 돌아왔습니다. 자, 그럼 사연을 한번 읽어볼까요? 박에스더님이 보내주신 사연입니다. 저는 연기를 잘하는 배우가 되는 게 꿈이에요. 오, 배우! 그래서 학교 연극 무대에 서기도 하고 드라마나 영화를 보며 연기 연습도 하면서 꿈을 위해 노력하고 있어요. 하지만 부모님은 제가 배우가 되는 걸 반대하셔서 매번 부딪히는 일이 많아요. 저 어떻게 해야 할까요? 하고 사연을 남겨주셨네요. 이번에 박에스더님 사연은 약간 저랑 많이 비슷하다고 느껴지네요. 왜냐면요, 저는 굉장히 어렸을 때부터 꿈이 가수였거든요. 근데 저는 부모님이 안 된다고 저도 엄청 반대를 하셨었거든요. 정말 심하게 반대하셨어요. 그래서 저는 이 기분이 어떤 기분일지 잘 느껴지네요. <laughs> 근데 저는 도저히 안 돼 있어서 엄마랑 저는 그래서 대화를 굉장히 많이 했어요. 나는 이러이러한 이유 때문에 꼭 이게 하고 싶고 내가 이렇게 해서 보여줄 수 있다. 뭐 이런 얘기도 많이 했었고 막 소리 지르면서 싸우기도 했었거든요. <laughs> 이 정도로 의지가 있어야 된다고 저는 생각합니다. 근데 연습도 많이 하시는 것 같고 열심히 노력하고 계시니까 부모님도 이렇게 계속 꾸준히 박에스더님이 열심히 하시다 보면은 언젠간 인정을 해주시지 않을까요? 우리 박에스더님이 정말 열심히 해서 꼭 이 꿈을 이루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러니까 우리 박에스더님한테 힘이 되어줄 그런 사탕 <laughs> 같은 노래를 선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설레고 떨리는 두근거리는 이런 맘 모아 지치고 좀 힘들고 누가 뭐라고 해도 좋아. 솜사탕 구름 사이로 별들을 따라 걸어가. 신나지 않니 믿어지니 나를 따라올래. Yeah, yeah, yeah. Why not 알고 싶어져 너와 나의 꿈을 향해. Let me go there 빠라빠빠 빠라빠빠 Say now 빠라빠빠 모든 게 이루어지길 외쳐 크게 소리쳐 가슴 터질 것만 같아. Let me go there 빠라빠빠 빠라빠빠 Say now 빠라빠빠 이제 시작인걸 dreaming 너무 눈부셔 dreaming 매일매일 커져 dreaming 사랑스런 너의 dreaming. 우리 박에스더님 노래 잘 들으셨나요? 전 일단 부딪혀보는 게 되게 중요하다고 생각하거든요. 일단 뭐가 어떻게 되든 뭐 오디션을 본다던가 이렇게 여기저기 다 이렇게 부딪혀보면은 분명히 좋은 기회가 올 거라고 저는 생각을 해요. 꼭 멋진 배우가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당신의 꿈을 응원합니다. 화이팅! <laughs>
지치다라는 말은 원래 설사하다라는 뜻이었다고 하는데요. 어떻게 바뀌게 된 건지 옛날 옛날 속으로 가 보실까요? 예, 이제 수저를 놓고 이제 반찬도 준비됐고, 오, 통닭까지 완벽해. 혜리야, 혜리야.
오라버니! 우와!
<laughs>
고기다! 웬 고기야?
이거 네가 요즘에 너무 몸이 허한 것 같아서 내가 옆집에서 얻어왔어.
오, 맛있겠다.
얼른 먹어.
아, 근데 오라버니 먼저 먹어. <laughs>
아니야, 너 몸이 허해서 얻어온 건데 네가 먼저 먹어.
아니야, 그래도 오라버니 먼저 먹어. 싫으면 뭐 내가 먹지 뭐.
아니야, 내가 먼저 먹어볼게. 왜냐하면은 독이 있을 수도 있어. 네가 독이 있는 걸 먹으면 얼마나 가슴이 아프겠니?
그건 날개.
생각을 해봐. 그래.
오라버니! 아니, 나 주려고 차린 거라면서 오라버니가 다 먹으면 어떡해? 아, 천천히 먹어. 그러다 탈나.
야, 고기가 어디서 잘라는 거지?
어?
다리 봐. 와, 진짜 이거 끝내준다.
우와.
어디서 자른 거지?
대사는 쳐야지.
<laughs> 잠깐만, 먹는데 정신 팔렸어. 아니, 내가 고기 먹고 언제 잘라는 거 봤어? 말도 안 돼.
왔다. 왔어. 어떡하냐.
오라버니, 여기 아니야!
여기.
여기 아니야! 얼른 뒷칸으로 가, 뒷칸, 뒷칸, 빨리 가, 빨리 가, 빨리 가. 진짜 더러워 죽겠어, 빨리 가. 여기 아니야. 뒷칸은 저쪽입니다.
나도 수치스러웠거든, 지금? 나도 충분히 수치스러워.
미안해, 빨리 가.
나 건들지 마.
알았으니까 빨리 가.
나 말고, 얘 닭다리 건들면 안 돼. 알겠지? 나 갔다 올 동안.
뭐야. 알았어. 안 건들 테니까 빨리 갔다 오기나 해.
알았어.
그거 아니야. 이거 아니야. 이거 아니야. 빨리 가. 무슨 닭 한 번 뜯었다고 바로 저렇게 신호가 오냐? <laughs> 그럼 나도 어디 닭다리 한번 뜯어볼까? 아이쿠, 자, 보자.
자, 그러니까 이 집이 어린 오누이가 산다는 그 집 맞지? 그럼 나는 오늘 이 어른들이 없는 틈을 쫙 타가지고 값진 물건들 좀 훔쳐가 볼까?
이, 맛있겠다. 아, 진짜 너무 맛있겠다.
꼼짝마.
아, 뭐야. 오라버니, 이렇게 빨리 온 거야? 나 진짜 하나도 안 먹었으니까 자, 이거 오라버니 먹어.
아,
나 진짜 안 먹었어.
이건 간이 잘 됐네.
뭐야, 누구세요?
나 왜 꼭,
누구신지 아는 거야? 진짜 뭐.
잠깐만.
저기 방송을 해야죠.
이거 괜찮네. 난 말이야.
누구세요, 근데?
나를 맞을 것 같으면 도둑이야. 응.
네? 도둑이요? 무슨 도둑이 방송에 저렇게 자연스럽게 앉아. 아, 몰라. 나 목숨만 살려주세요.
나는 말이야. 나쁜 사람이 아니여. 널 해코지할 마음이 없은 게 치킨 한, 아니. 그게 아니고 값진 물건 다 갖고 와! 빨리!
네? 저희 집에 있는 거라고는.
어머, 이거 뭐야? 무슨 소리야? 이거 뭐야? 너 집에 호랑이 끼워?
뭐, 호랑이라뇨? 아, 아니.
심 떼지 마. 내가 방금 소리 다 들었어. 지금 호랑이 소리 이거? 어? 뭐야 이거? 무슨 소리야? 아이고, 아이고. 나 마지막 그 소리 뭐야? 우와! 그랬는데 방금? 호랑이 맞잖아! 아이고, 이거 무슨 어린 오니만 산다고 하더니만 엄청 그 호랑이가 있나 봐. 난 도망가야지. 아이고!
호랑이라니? 뭔 소리래? 이거 우리 오라버니 지치는 소린데.
뭐지? 오라버니! 오라버니! 할아버지, 오라버니, 오라버니!
아, 진짜 왜 그래? 나 안 그래도 지친다고 너무 지치는데 지금. 아, 너 진짜 너까지 왜 그래?
아니, 지금 지치는 게 문제가 아니라.
아, 뭐가 문제인데?
우리 집에 지금 누가 왔었는지 알아?
누가 왔었는데? 누가?
도둑 들었어.
뭐?
무서워 죽는 줄 알았어.
도둑이 들어왔다고? 아, 도둑이야!
도둑이야, 도둑이야!
도둑이야! 라고 하기엔 없어진 게 정말 아무것도 없는데? 뭐가 없어졌다고 도둑이 왔다는 거야? 어! 없어졌어! 다리! 다리! 내 다리! 내 통닭다리가 없어졌어! 네가 먹었지? 이거 어떻게 된 거야? 네가 먹었지?
아, 나 하나도 안 먹었거든.
야, 너 진짜 어떻게 그럴 수 있냐? 내가 오빠이 오라버니가 말이야 잠깐 그 뒷강 간 사이에 어떻게 내 걸 다 먹을 수가 있냐고!
아, 내가 안 먹었다니까. 아, 그건 그렇고, 오라버니. 아, 그 지치는 소리 좀 어떻게 좀 해봐. 호랑이 울음소리인 줄 알았잖아. 그악! 이따 보는 거 났어, 아주.
나도 당황스러웠어. 지금 음향 감독님이 되게 원망스러워. 나 이제 어떻게 얼굴 두고 다니니? 나도 그게 조절할 수 있는 게 아니라고. 그거는 음향 감독님이 조절하는 거야. 내가 조절할 수 있는 게 아니야. 어쨌든 이 오라비가 너무 지금 지치다 보니까 배가 다시 고파졌어요. 다시 먹기 시작하자.
아, 손은 씻고 먹는 거지. 아, 요즘 같을 때는 이 손을 잘 씻어야 돼. 안 그러면은, 아, 좀 천천히 좀 먹으라니까! 천천히 먹으라고!
야, 너 지금 이 오라비 먹는 게 아까운 거니? 내가 먹는 게 그렇게 아까워? 내가 다 못 가워. 일부러 그러는 거지?
오라버니, 또야.
왔어. 왔어. 언제 왔어? 야, 언제 왔고. 나는 이제 끝났어. 나.
오라버니.
아!
오라버니.
너 건드지 마.
아, 진짜 쓰러지. 알았어, 안 건드려, 안 먹을게. 됐어.
절대 건드지 마.
안 먹을게. 아유, 빨리 가기나 해. 여기 안 돼. 여기 안 돼. 잘 참아.
어?
아유, 왜 저래, 진짜? <laughs> 난 다시 먹어볼까. 아, 좀 더럽긴 한데. <laughs>
꼬맹이 안녕?
엄마야. 뭐야. 도둑이시네. 왜 또 오셨어요?
야, 너 말이야. 너 나한테 거짓말했더라, 어? 아니 말이야. 집에 호랑이는 무슨 호랑이가 있어. 그 강아지 한 마리 없더만. 뭐야? 이건 된장치킨이냐?
간장이에요.
간장이야? <laughs> 된장 냄새 나는 것 같은데? 어이구, 응? <laughs> 우리 애기 어딨어?
아니, 제가 언제 그랬다고 그러세요? 도둑님이 혼자.
뭐?
아니, 진짜. 도둑님이 혼자 착각하신 거잖아요. 남의 통장.
그럴 수 있어. 내가 말이야.
이 집은 처음이라서 좀 착각을 할 수 있는 거야. 사람이 그럴 수 있어. 그러면 네가 나한테 도둑님, 저희 집엔 호랑이가 없으니 편히 그냥 싹 다 가져가세요. 이렇게 말을 해야 돼. 내 말이 맞아 안 맞아? 이놈! 어른 말씀하시는데 어디? 맞아 안 맞아? 대답 안 해?
그래요. 맞습니다.
맞지? 그러면 응? 네가 잘못한 거 다 알겠으면은 가가지고 집에 돈 되는 거 싹 다 갖고 와. <laughs> 나 갖고 와!
예? 아니, 저희 집에 있는 거라고는 이 닭다리밖에 없는데요.
그러니까 야, 이렇게 매일 저녁 닭다리를 먹는다는 것은 너네 집이 조금 산다는 거야. 어? 그런데도 너희 집에 값나가는 물건이 없다라는 게 말이 안 돼.
와, 이 와중에 맛있는 것만 다 먹고 있어.
<laughs> 만약에 값나가는 게 없으면 <laughs> 내가 벼락을 맞아도 좋아. 응. 어머,
어메, 깜짝이야.
뭐야? 이게 뭐야? 아! 아니 이게 무슨 말은 안 하게 날벼락이야? 어? 아이고, 아이고 살려주십시오. 아이고 살려주십시오. 아이고, 아이고 살려주십시오. 잠깐만.
에이, 진짜 잡았다.
어메.
잡았다. 오라버니! 할아버지야, 오라버니, 오라버니, 내가 도둑 잡았어. 진짜 세게 때렸어. 기절했어.
아니, 네가 잡기에 뭐가 혹시 누워 계신 분이 그럼 도둑놈이시니?
도둑.
깨끗하다.
우와! 오라버니, 오라버니, 정신 차려.
정신 차렸어, 정신 차렸어.
근데 오라버니 왜 이렇게 반쪽이 됐어?
그게 너무 오랫동안 지치다 보니까 얼굴이 이렇게 반쪽이 됐어. 아, 진짜 힘들어.
아휴, 그 지치는 소리가 요란하긴 하더라. 그래도 그 지치는 소리 덕분에 저 도둑 잡았잖아.
그래?
응.
어?
오라버니, 또야? 뒷가는 저쪽.
나 아닌데?
어?
이번 나 아니야.
그러면?
아, 혹시 도둑이 저기 통닭 다리 다 먹은 거야?
저 뼈 보이지?
이거네. 내가 이거 먹고 이렇게 지금까지 지쳤는데 이거 상했더라고.
그러면은 저 도둑도 지금 여기서 이제 지치는 거야?
이제 뭐 장운동이 시작됐겠지. 그렇지. 시작됐어. 시작됐어. 우리
안 돼.
자, 시청자들을 위해서 잠깐.
죄송합니다.
잠깐.
조룡이 삼촌, 연기라고 하기엔 너무 리얼했어요. 괜찮으세요?
내가 다른 방송 갈 수 있을지 모르겠다, 이제.
조룡이 삼촌이랑 저는 이제 갈 데가 없어요. 이제 우리 끝났어요.
여러분! <laughs> 저는 여기 오래오래 있을게요. <laughs> 야! 나 연기야, 연기. 다 할 수 있어.
아, 환기가 나는 것 같아서 그렇죠.
무슨 소리야, 뭐 냄새가 나!
나는 것 같기도 하고.
살짝 섞긴 했어, 방구랑. <laughs>
자, 아무튼 신동아 잘 봤지?
아,
네.
이렇게 옛날에는 설사하다라는 말과 같은 말로 지치다라는 말을 썼는데 이 설사를 자꾸 하다 보면은 몸이 어떻게 되겠어?
몸은요, 당연히 탈수 현상을 동반한 피로 상태가 누적이 되겠죠?
그렇지. 그렇게 말이야. 이 몸과 마음이 힘들고 막 피곤해. 그러면 어때? 막 지칠 대로 지쳤다는 거야.
그렇겠죠.
그래서 말이야, 이 그 지치다라는 말 뜻이
오늘도 읽는다.
그냥 읽어요.
이후에
<laughs> 저기 있잖아요.
읽어요.
피곤하다라는 뜻으로 바뀌게 되었고, 지금처럼 힘든 일을 하거나 어떤 일에 시달려서 기운이 빠지다라는 뜻으로 자리 잡게 된 거지.
잘 읽었어요.
<laughs> 잘했어요.
우와, 이렇게 신동이를 위해서 잘 읽어주시다니 진심으로 감사합니다.
칭찬해요.
저는 그나저나 아까부터 정말 배가 아파서 그러니까 너무 지치는 것 같군요. 얼른 집에 가봐야겠어요.
잠깐만, 신동아.
안녕히 가세요. 네.
갈 땐 가더라도 2월 이보단 좋을 수 없다 이벤트 사진 손 게시판 한번 확인해 볼까요?
네.
나만의 피로해소법이 있다면 남겨달라고 했는데요.
네.
최현성님이 남겨주셨습니다.
네.
저는 빗소리를 들으면 기분이 좋아지면서 피로도 풀리는 것 같아요.
아.
그래서 비가 안 오는 날에도 가끔 인터넷에서 빗소리를 찾아 듣곤 합니다. 라고 남겨주셨습니다.
아.
빗소리 근데 저도 가끔 들어요, 진짜로. 이게 약간 힐링되는 그런 게 있어요, 진짜. 안 들으세요? 빗소리 같은 거?
빗소리 나올 때 그냥 들으면 잠이 막 솔솔 오긴 해요.
맞아, 잠이 오긴.
맞아요.
예.
자기 전에 틀어놓으면 진짜 좋아요.
저는 빗소리 들으면 튀김 생각나던데.
파전이랑 막 이렇게
파전, 파전.
갑자기 자다가 밥 먹고 싶어져서 막
해가지고.
아!
일어나요.
아, 맞아. 배고프면 잠 못 자던데.
큰일 나요.
안 돼, 안 돼. 살쪄, 살쪄. 다이어트 중이지, 나는. 자, 다음은 박은세님께서 남겨주셨네요. 저는 너무 피곤할 때 낮잠을 30분 정도 잔답니다. 잠깐이지만 자고 나면 피로가 확 풀리는 것 같아요. 라고 남겨주셨네요.
뭔지 알아요.
우와.
요게 약간 저랑 공감대를 이루네. 저도 약간 너무 스트레스 받으면 이렇게 좀 자고 나면 뭔가 생각이 사라지더라고요. 깔끔하게.
오.
저희 가끔 여기 와서도 조금씩 자잖아요.
그렇군요.
그러면 사람이 막 살아나요, 진짜로.
네. 갑자기 확 살아나죠.
응.
예.
예, 그냥 딱 살아나요.
그 선진국에서는 낮잠 시간도 있대요.
깔끔하게.
오.
추진합시다.
주시합시다.
일어나라!
<laughs>
<laughs> 추진합시다. 자, 그리고 맨 마지막으로 한지민님께서 올려주셨습니다.
네.
네.
저의 피로해소법은 바로 책을 읽는 겁니다.
오.
난 아닌데.
네.
나도.
제가 좋아하는 책을 골라서 읽다 보면 마음이 편안해지고 피로도 풀리는 것 같아요. 라고 하셨네요. 아, 책은 역시 마음의 양식이죠.
그쵸.
그쵸.
네. 많이
네.
근데 나는 왜 책을 읽으면 피로가 더 오지?
읽었으면 좋겠어요. <laughs> 저도 약간 그래서.
그렇지 않아요?
공감.
<laughs>
<laughs>
네, 그래서 어쨌든 좋은 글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저 났어요. <clears throat> 네, 판다다 편의점입니다. 네, 사장님!
사장님.
2월 이보다 좋을 순 없다 이벤트 사장님이 쏜다.
쏜다, 쏜다.
당첨자는 박은세님.
그러면은
와, 축하드립니다.
와, 축하드려요!
자, 오늘 선물을 선택할 사람은 한혜리.
사람은
한혜리.
한해리.
오늘은 두쇼.
자, 골라주세요.
그러면 저는요, 오늘 난 내 맘대로 두 개 고를 거예요.
어떤 거 할까요? 네. 두 개요, 갑자기?
네.
이게요? 좋아요.
여기 초록 오빠랑 저랑 초록 오빠 고르겠습니다.
좋아요.
앞뒤.
좋습니다.
요거, 요거.
자, 그런 말이죠. 2월 이보단 좋을 수 없다 이벤트.
이벤트.
박은세님께 돌아갈 선물 첫 번째부터 공개.
이벤트. <laughs>
자, 축하합니다.
와우.
박은세님께는 4인 가족 테마파크 이용권과 다음 선물 공개.
와. 두 번째. 와.
보틀 2개까지 선물로 쏩니다.
쏩니다.
뺑야, 뺑야, 뺑야.
빵야, 빵야, 빵야.
빵이야, 빵이야, 빵이야.
후. 조심하라지.
야, 선물 2개씩 주는 거 좋은데?
조심하라지.
앞으로도 그렇게 할까요?
그치, 그치.
아, 저 진짜 선물 많이 주세요. 저 가방 주세요.
가방.
저 몰래 저 가고 나면 이거 팔라 그러죠.
아, 걸렸다, 걸렸다.
아유,
아, <clears throat>
그러지 마세요.
아깝다.
알았어.
응.
저 그러면 오늘 다들 그 바이러스 조심하시고 저는 그럼 집에 들어가게 싸웁니다.
응, 조심히 들어가.
아! 일로 와봐, 일로 와봐.
왜요?
이거 내가 너희가 줄 테니까 이거 손세정제야. 이걸로 이렇게 손가락 여기 손톱 밑에까지 싹 이렇게 바이러스 씻어내야 돼, 알았지?
우와, 초령이 삼촌 이런 면모가 있었다니 진짜 고맙다지. 그럼 안녕히 계세요.
자, 일로 와, 일로 와, 신동아.
안녕.
네.
밖에 나갈 때 마스크를 꼭 해야 돼. 마스크 하고 나가야지.
네, 알겠어요. 안녕히 계세요.
예, 그리고 말이야, 사람 많은 거 웬만하면 가지 말고. 그리고 뭐 놀이공원 이런 데 갈 생각도 하지 말았어?
저 11살이거든요. 충분히 다 알았으니까 그만 잔소리 하시죠.
잔소리 좀 그만해요.
알았어. 그러니까 11살이니까 그에 맞게 11살 형처럼 손도 잘 씻고 마스크도 쓰고.
다다 판다 다 그래 다다다 내 이름은 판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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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생방송 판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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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판다.
진짜요? 다 팔아요?